조용한 밤, 강아지 바니의 집, 창밖으로 수상한 그림자가 슥. 그날 밤, 이상했어. 사료통 냄새가 평소보다 조금 더 진하게 느껴졌거든. 탁타다닥 소리에 주디는 눈을 동그랗게 뜨며 처음엔 단지 쥐인 줄 알았어. 근데 아니었어. 다음 날 주디는 집안을 살피다 이상한 흔적을 발견함. 우리 서랍장이 조금 부서졌었어. 누가 긁은 듯한 자국도 있었고 가족들은 급하게 문 앞에 뼈다귀 철근을 설치했지. 멍멍 친구들이 말하길 샌프란시스코는 아예 차 트렁크를 열고 다닌대. 도둑이 하도 열어서 그냥 열어놓고 다니는 거야. 우리 집은 사료통 뚜껑이 사라졌어. 누가 가져갔다고. CCTV에 찍힌 건 낯익은 그림자. 잠깐만, 저 꼬리.
바니의 치안 대소동.
조용한 저 털 저거 바니의 우리 옆집 코기 아니야.
집. 그날 밤.
코기, 너 어젯밤 우리 집에 들어왔지. CCTV 다 찍혔어. 아, 아니야. 난 그냥 네 사료가 맛있어 보여서 문이 열려 있길래. 진짜 훔친 건 아니고 그냥 한 입만. 그게 훔친 거야. 몰래 들어와서 몰래 먹는 것이 훔친 행동이야. 앞으론 정정당당하게 먹고 싶다고 배고프다고 말을 해. 이번 한 번만 용서할게. 이번 한 번만이야. 명심해. 치안은 철근으로 막는 게 아니라 신뢰로 지켜야 하는 건데.